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TV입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이번에 이제 오늘이 11월 26일이죠. 한 달만 있으면 크리스마스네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산타 랠리 아시죠? 우리가 외국 살다 보면은 좀 재테크나 이런 거에 좀 많이 무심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산타 랠리는 기대해 볼 만 해가지고 영상을 켜봤어요. 서로 좋은 정보는 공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모든 투자의 수익에 좋고 나쁨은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조사해 보시고 결정 내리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 유튜브를 하면서 이 주식의 세계에 입문한 거를 굉장히 다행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 저는 작년 7월 달부터 2차 전지 배터리 노래를 불렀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번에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전구체를 만드는 회사인데 36,500원에 상장이 됐었습니다. 지금 현재 120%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멀었고요. 아직 한참 더 갈 것 같아요. 전구체가 뭐냐? 이 화학적인 분야에서 여러분 전처리, 그러니까는 반구체라고 보시면 돼. 모든 완성품을 만들기 전 단계, 그걸 우리가 전구체라고 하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 만드는 전구체는 배터리를 이제 리튬이랑 전구체랑 섞으면은 이제 양극재가 되는 거예요. 배터리 만드는데 그걸 만드는 회사인데 우리나라 독점입니다. 독점. 그리고 미국의 이제 IRA 법안 때문에 우리나라가 90% 이상을 중국에서 수입을 해서 전구체를 썼었는데 이제는 이제 중국산을 점점점 줄여 나가야 돼요. 그래갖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번에 이제 굉장히 저가에 상장이 됐죠. 굉장히 thank you very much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배터리, 2차 전지, 음극재, 양극재, 뭐 예를 들어서 LG 화학이나 LG 엔솔, 뭐 있죠. SK 이노베이션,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굉장히 많이 불법 공매도 세력 때문에 조정이 나왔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런 2차 전지 관련 주식들이 이번에 산타 랠리의 기대를 굉장히 많이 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이제 불법 공매도를 척결을 해야 된다면서 불법 공매도 금지 6개월 시켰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5개월 후에 총선이 앞으로 다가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윤석열 대통령 국힘당이 살려면은 이 불법 공매도 청산을 시켜서 주식을 끌어올려야 돼. 이 강제 캐리, 멱살 잡고 강제 캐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laughs> 주식이 오르면 대통령 덕이고 주식이 떨어지면 대통령 탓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김주현 금통위 위원장이 윤핵관 아닙니까? 윤핵관. 그다음에 이복현 검사 출신 아닙니까? 금감이요. 금감이. 여의도의 저승사자들이죠. 여의도에 돈 있는 사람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게 징역 사는 거예요, 여러분. 돈 많고 불리하게 살다가 깜빵 들어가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재벌들, 부자들이 가장 두려운 게 징역 생활이야. 왜? 자기 인생, 한정된 인생을 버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이제 이명박 대통령 이후 12년 만에 처음으로 금감위를 방문했죠. 금감위 이복현, 예? 금감위원장한테 힘을 실었죠. 목숨을 걸어라. <laughs> 목숨을 걸어라. 김주현 금통위원장은 윤핵관 아닙니까? 정권 창출을 위해서는 목숨을 내놔야 되는 입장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불법 공매도들을 때려잡아야 되겠죠. 까만 머리 외국인들. 예? 그런 애들이 지금 발발발 떨고 있는 거예요. 6조 원이 물려있답니다. 6조. 공매도. 공매도 아시잖아요. 주식 하락에다 배팅을 한 게 6조 원입니다. 그럼 이제 이게 올라가면은 이제 때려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그 돈이. 우리 2차 전지 투자하신 분들 이번 산타 랠리 때 선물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슷한 상황이 있었어요. 폭스바겐, 독일에 폭스바겐 불법 공매도 세력들이 끼었다가 400유로짜리가 200유로, 300유로에 불법 공매도를 친 거예요. 근데 포르쉐에서 5% 주식을 빌려준 거야. 그래갖고 이 불법 공매도 세력들이 숏 커버링이 발생돼갖고 400유로짜리가 1000유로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래갖고 불법 공매도 쳤던 그 회장이 달리는 기차에 몸을 날려갖고 투신 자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포르쉐는 돈을 엄청나게 벌어가지고 투자자들한테 배당금을 줬죠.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는 판입니다. 우리가 동학개미 1,500만 명 정도로 잡겠습니다. 이 동학개미들이 등을 돌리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에 식물 대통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선거 때. 선거 때 보면은 막 국회의원들이 막 손이 발이 되게 빌지 않습니까? 한 표만 주십시오. 그렇죠? 근데 이번에 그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이사님, 꼬비셀러스죠. 이사님이 이제 박지무라고 하십니까? 박순혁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임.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한 게 그거예요. 당선이 안 되는 거, 힘을 뺏기는 거, 권력의 힘을 뺏기는 거지 않습니까? 국회 여당 야당이 있는데, 예? 여당이 돼야지 법을 만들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은 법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는 뭐 불법 공매도나 주식 나부랭이들 위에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동학개미들이 박순혁 이사님을 중심으로 똘똘 뭉쳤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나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검사의 칼날이 겨누어졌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11월 말, 12월 달에는 엄청난 산타 랠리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동참하세요. 지금 타이밍 좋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36,500원에 가갖고 지금 9만, 한 10만 원대 됐을 거예요. 근데 아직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독점이잖아요. 배터리 만드는. 그리고 이제 뭐 리튬 값이 떨어져가지고 이번에 뭐 3분기, 4분기 뭐 매출이 안 좋다 하지만은, 어? 그때 이제 리튬이 비쌀 때 비싸게 사갖고 지금 가격이 싸져갖고 그렇잖아요. 또 지금 사면 또 비싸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인생사고. 이제 anyway 잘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년 총선 전까지는 주식이 많이 오를 거예요, 여러분. 제 말 믿고 좀 공부 좀 해보세요, 여러분. 예. 2차 전지 광풍이 한 번 더 몰아닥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리TV였고요. 무조건 제 말 듣고 들어가지 마시고 공부 좀 해보시고 들어가세요. 굉장히 재밌는 판입니다. 이 재밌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우리 요즘 뭐 스마트폰이 있고 컴퓨터도 다 있으니까 외국에서도 다 재밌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돈 놓고 돈 먹기 게임입니다. 저는 이제 맛있는 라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